When I see you again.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페로입니다.
기대입니다.
그러면은
오늘 deck 뭐 쓸 거예요?
어, 제 본덱이요.
보여주세요. 어, 그럼 제가 all spell deck으로 그거 하는 deck 할게요.
괜히 이상한 데 가지 말지.
보조하는 deck. 님이 다 하셔야 돼요. <laughs> 제 deck 광고 보셨죠? 첫 번째 딱 들어가면 제 deck 보이실 거예요. 아시죠?
보고 싶지 않네요.
이런. 자, 지금 뭐 있으세요?
뭐 없어요.
호울린, 호, 호, 아니, 그 뭐야, 고블린통 날리세요.
아니, 괜찮아요.
아니, 빨리 하시라니까요. 오케이.
견제하세요.
로켓. 어, 독마법이 낫겠다. 타워 있죠? 아니, 미리 깔지 마요.
안 깔아요.
어, 잘못 쓰지 않았겠지? 말이 없어. 자, 관상형 통나무.
없어서 미안합니다.
<laughs> 뛰세요, 뛰세요.
죄송합니다.
고블린통, 고블린통.
감사합니다.
야, 내가 이거 복잡해. 아씨, 하면 됐다. 감사합니다는 왜 한 거야, 근데?
응?
생각해보니까.
그냥
뭐 이렇게 슬퍼졌어요? 시험 점수가 잘 안 나왔나요?
님보다 많이 나왔는데.
나 평균 점수 몇인지 아니? 야, 나 막을 거 없어. 야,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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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Fire Spirit!
나 방금 렉 걸렸음.
와, 인데 진짜 꽂히면 미쳤죠. 응? What?
아, 지금 빼면은 곤란하긴 한데.
야, 통나무 막게. 어, 통나무 잘못 썼다. 어, 아니네. 어, 잠깐만, 호그 어떡해요? 이렇게 Fire Spirit 통나무로 잘랐고요. 아, Fire Spirit 바보. 현재 잘 되고 있죠. 제 아주 잘, 뭐.
Fire.
야.
<laughs>
어! 막고 있어요. 저거, 저거 뭐냐, 그, 어, 그렇지.
어...
왜 이렇게 앞에 빼는 거예요, 근데? 뒤에 뺄 것이지. 오케이, 좋구요.
자르긴 했잖아요.
네.
불만 있어!
왜 갑자기 목소리 톤이 올라갔어요?
불만 있어!
아니, 물도 있는데요. Fire Spirit.
이 자식아.
오케이! 번개 좋고. 야, 저기 로켓 쓸게요. 이거 최소 spell로 타워 깨는 건데, 그냥. 막으세요.
음, 뭘 먹지? 먹을 게 없네.
왔또, 왔또? 아, 내가 막을게.
내가 막았는데.
진짜.
<laughs>
어?
아, 미친, 앞으로 밀리면 어떡해. 아, 자, 고블린통.
통나무 버그 이게 문제라는 거.
고블, 안 돼, 안 돼! 저거 내가, 내가 짤게. 어, 어, 저거 막아. 미친, 망했는데요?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아, 내가 번개 썼는데. 저, 저거 로켓, 로켓, 로켓.
나한테 로켓이 있을 거라 생각하나.
합이 굉장히 안 맞네요.
나한테 로켓이 있을 거라 생각하나.
내가, 내가 로켓 있다고요, 아저씨.
아,
자, 화살 갑니다요.
아니 뭐야. <laughs>
아니, <laughs> 내가 간다고 막.
난 말을 하기 전, 어, 네가 말을 하기 전에 놓는 스타일이라.
이제 우리 그거 뭐냐. 그 타워로만 깨면 돼요. 아, 스펠로만 깨면 돼요. 어씨, 저거 어떻게 막아?
고블린통도 스펠입니다.
음.
<laughs>
좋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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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린다, 때린다! 갑니다!
뚜까 패기.
아, 일단 농락으로 독마법 씁시다. 은근 복제? 음, 더블? 하이파이브. 한 번 더 갑시다요. 이 덱 의외로 좋은데? 그냥 스펠로 타워 깨기죠, 한마디로.
나도 all spell로 짜고 올까?
일단 하다가 좀 안 되면, 아니, 그러면 안 되지. 하다가 좀 안 되면 일단 바꿉시다.
더블 all spell?
안 돼. 그럼 내가 원래 덱 갈 거야.
그래, 원래 데케.
그래. 어, 나는 로자, 로자, 로자 복제, 로볼, 로볼, 로볼록스. <laughs> 아니, 봐봐. 그, 그 볼러가 공, 공을 굴리잖아. 그러니까 로볼록스, 록스. <laughs> 나 천재인 것 같아.
와.
로얄 자이언트 볼러, 로볼록스.
와.
<laughs> 미친.
와, 이 자식 처형해야 해.
<laughs> 로볼록스.
어, 못 들을 걸 듣게 했어.
오케이, 제 덱은 로볼록스입니다. 어, 고블린통 안 넣어요?
안 넣어요.
그래요? 자, 제가 할게요.
그냥 고블린통 넣을래. 음, 고블린통 넣어야겠어.
하세요. 저는 너는 로블록스 덱입니다. 나 소리 조금만 킬게요.
와.
일단 우리가 합이 잘 맞아야 되거든? 우리 둘 다 뺄 게 없어, 지금. 아, 고블린 날려.
찰랑찰랑거리는 거 그만해라.
고블린통. 그거, 그, 고블린통이랑 독마법. 고독. 고독한 고독. <laughs> 좋아, 또? 어, 야, 광부 내가 막게. 오케이, 광부 위치 좋고.
이 <laughs> 한 대라도 더 때렸다.
자, 제가 이거, 이거 할게요, 이거. 뒤에 뭐, 대기 탈 거 있죠?
아.
얼음 아직 쓰지 마요. 대기만 타요, 대기. 내가 화살 날게요. 어, 무덤 써! 무덤 써! 무덤 써! 뜬, 뜨드든.
뜬뜨르든뜬뜬.
아, 페카 씨!
아이, 더블 페카 뭐야?
이 쌍페카 실화입니까? 오케이, 통나무 좋고. 이 쌍페카 실화?
아니, 싫어 아니야, 이건.
야, 야, 저거, 저 토네, 토네. 아니, 어, 그래, 뭐, 나쁘지 않아. 아, 해군이. 야, 저거 어떻게 막아? 아, 발, 발키리만 자르면 되는데, 어떡해? 오케이, 오케이. 토네이도로 발키리 잘라라. 아, 음. 오씨, 위치 봐라. <laughs>
아니, 임페 위치 뭐냐?
제발, 페카! 또, 페카 끌렸어! 우와, 나이스 샷! 우와, 방어, 방어 진짜 잘했다, 이번에. 아, 얘가 포기, 포기, 포기 클랜원씨. 맞죠? 뭐야. 야, 타워가 너무 커서 킹타워에 안 끌린다.
그니까 이 대 이는 그거 안 되더라.
고블린통 복제 독. 해줄 수 있으면. 그냥 고블린통 복제해봐.
호이.
복제대기! 발사!
오, 호이.
앙. 오, 좋은데? 오, 타워 깨고! 아, 저거, 저거, 통나무 굴릴게요.
갸모띠.
아, 그래, 통나무 쓰자. 이렇게 타워 까고. 마녀는 통나무로. 반대쪽에, 예, 인성로자. 얼음 대기.
아, 그리고 이거 얼음 없어, 나 지금. 이게 있지.
무덤? 번개, 번개!
그리고 그게 개선됐으면 좋겠는 게, 복제를 쓰면은 이게 두 개로 되면서 어, 이거 위치가 바뀌잖아.
어, 세 개 다 맞히세요? 뭐요? 응. 응. 네.
그것 때문에 막 스파키가 그 막 번개 그런 거 안 맞고 막 로켓 그런 거 안 맞 그런 거 봤어, 유튜브에서.
흠.
그거 개선.
합성, 어, 뭐야. 쟤는 포기. 어, 그리고, 어, 맞아.
한 명은 포기 같은데?
고블린통. 무고. 오케이, 로볼로?
무고가 쇼, 무고가.
니도 정상은 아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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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크 가자. 삼크 가자. 가자. 삼, 일. 아, 삼크 갈 수 있었는데. 이번엔 제가 all spell 할까요? 아니, 이, 제가 이번에 all 건물 해볼게요. All 건물?
All spell 플러스 all 건물?
아니, 아니, 그, 별로,
응.
그러면 타워에서 최소 깰 수가 없지 않나요?
이번이 마지막 아니다. 이번 한 판 하고 네가 어
응. 나 그냥 골렘 덱 갈게. 니도 원래대로 가. 잠깐만, 나 그거 해야 되겠어. 삼투사 복제. 너, 너 덱 쓸 거 있니?
덱 쓸 거?
응. All 그 말고, 그냥 원래 덱.
응, 잠깐만. 나 이거, 나 뭐, 못 뺄까?
아무거나.
하나 빼자. 그래, 일단 한번 뛰어보자. 어, 어, 미친 클레를 공유해버렸어. 친구와 플레이, 폭발함. 딴, 따나난. 오케이. 저는 삼총사 복제덱입니다.
시간이 별로 없네. 딱 끝내야겠어, 이 녀석.
내가 할게. <laughs> 얘야, 자를 거 있어? 일 번! 오케이, 오케이. 좋고, 좋고. 감전! 아, 감전 안 해도 되겠다. 어, 좀 아픈데? 감전, 감전! 아, 아, 많이 맞아.
이렇게 된 거.
삼총사, 아, 엘정 들고 올걸. <laughs> 들어갑니다. 반대쪽에 그, 그, 자, 이렇게 쓰면, 뭐야, 둘 다 한쪽으로 갈 거야. 아, 어, 미친. 일단 저 베드 일법으로.
넌 망했어!
아, 저, 아예 안 돼. 일법으로 베드 자르면 안 돼. 아! 잠만요. 저 왜 안 막으세요? 아니, 왜 베드 안 맞췄어요?
일법으로,
감전 끝할 때.
일법으로 매드 자르면 안 된다며.
아니, 그거는 내가 저거 했을 때, 아, 야, 삼총사가 들어갈 수가 없는데요, 이러면? 내가 막게.
그거 안 된다니까, 그러네, 이 대 이에서.
깨웠잖아. <laughs> 이번 판, 일단, 일단은 포기.
깨졌잖아! <laughs>
안 돼. 아직 포기하면 창고블린 쓰세요.
야!
<laughs> 좋다, 좋다. 복제!
전격이다!
복제!
진격이다!
오, 좋다, 좋다!
Go home!
아, 싫어.
진격이다! 아!
야, 광고 맞췄어야지. 저거 창고. 창고 어그로, 가운데로.
처참히 패배하였습니다.
잠시만요. 자, 자, 번개 대기. 오케이, 좋고. 아!
아, 임펠 타워 맞, 맞췄어야 되는데.
그니까.
처참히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독마법, 독마법. 저 십육짜리 타워랑 같이. 아, 십육이 아니라.
십육, 십육.
내가 막게. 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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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화살. 아싸. 잠만요. 어, 일법이, 일법이 저거 잘라야 되는데? What the?
아, Yikes. Yikes.
야, 삼총사 일법으로 나, 아, 삼총사. 그래, 좋다. 나,
얍! 진격이다! 진격이야! 진격!
간다, 복제!
<laughs> 양 사망.
<laughs> 저거 삼총사 어떻게 팝을 한 방에 죽어. 잠깐만, 저거 지금 너 스펠 뭐 있어? 독마법 써.
양 사망.
빨리 써, 빨리 써. 씨, 망했는데?
진격이다!
아니, 깼잖아. 저거 막아, 막아!
<laughs> 나한텐 진격만 있을 뿐!
진격의 제페로.
<laughs>
Oh my. 괜찮아. 이 편 가면 돼요.
진격이다! 아, 이 편 갈 시간이 없어.
헉, 벌써 여섯 시 십칠 분이에요?
십오 분인데. 진격이다!
지금 십육 분인데요.
방금 십육 분 됐나 보네.
네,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네.
나중에 또 하죠.
그럴까? 그러면.